오늘 포근한 날씨로 몸과 마음까지도 한결 가벼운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큰 추위 없이 나들이 하시기 좋겠는데요. 내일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영상 5도로 평년보다도 더 오르겠고요. 그 밖의 지방도 2도에서 3도가량을 웃돌겠습니다. 한낮에도 포근하겠지만 잦은 기온 변화에 독감 예방이나 위생관리 계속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내일은 절기상 대한인데요. 이름만 들어서는 2주 전에 있던 소한보다 더 추울 것 같지만 대한이 소한집에 갔다가 얼어 죽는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실제로는 덜 춥겠습니다. 이 시각 구름 영상 보시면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모습입니다. 내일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에 구름 많다가 밤부터 흐려지면서 호남과 제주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또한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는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부터 호남과 제주에서 시작된 비는 모레 아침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눈 또는 비가 내리겠고요. 일부 지역은 글비인 22일까지 이어지면서 중북부와 강원 산간과 동해안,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예상되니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2도, 청주 영하 3도, 부산 영상 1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낮 기온은 서울과 청주가 영상 5도, 부산은 영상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